예, 우리 애국 국민 여러분들 마이크 나오, 나오고 있는 건가요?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어, 저는 사실 이 조국에 대한 이슈를 제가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미, 이미 과거의 전례로 보면요, 조국은 딸의 대학 입시 부정 고 한 건만 가지고도 이미 집에 갔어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뒤에도 터져나오는 조국 일가족의 어마어마한 비리, 부동산, 뭐 주식, 제가 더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너무 많아가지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 조국 비리 지금 다 알고 있는 사람 몇 명이나 있겠어요? 이거는 한 명이 저지른 게 아니라 거의 장관 후보자 열 명 정도가 저지른 비리를 다 합친 것보다 더 많기 때문에 이슈를 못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김영삼 정권 때 박희태 법무장관이요, 바로 딸의 부정입학 의혹 단 한 가지로 그냥 날아갔습니다. 딱 한 가지. 원래 그런 걸로 날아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그런 건이 거의 수십 가지, 수십 가지. 그런 상태에서도 임명을 한다? 제가 못 따라가다가 지금 여기 와서 좀 보니까 문재인이가 뭐 칠 일날 임명을 한다고 지금 얘기를 해요. 제가 여의도에서 인터넷 신문사를 차린 다음에 한 이십 년째 지금 이 취재를 하고 있는데 전례가 없어요. 이런 전례가 없습니다. 이건 뭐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 다 합쳐서도요, 이런 정도로 비리가 터져 나왔는데 그냥 임명을 한다. 뭐 도저히 이거는 이미 상식을 그냥 초월한 상태로 일이 번져가고 있습니다. 그럼 대체 문재인이는 왜 저, 저 짓을 하고 있을까요? 이게요, 요즘에 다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거예요. 도대체 왜 저럴까? 어? 조국이한테 무슨 약점 잡힌 거 있나? 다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 어? 왜 저러냐 이거예요. 저는 크게 두 가지로 보는데, 첫 번째는 문재인 자체가 국민을 개돼지로 보고 있는 겁니다. 일단은. 예? 근데 전체를 개돼지로 본다기보단요, 우리 같은 국민들은 개돼지로 보지 않겠죠, 문재인이가. 지금까지도 우리 인이 하고 싶은 거 다 해봐 하는 한 수백만 마리의 개돼지를 문재인이가 사육을 시켜놓은 겁니다. 그걸 가지고 지금 막 가는 거예요. 어차피 죽을 때까지 나한테 충성하는 수백만 마리의 개돼지를 내가 사육해놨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헤쳐나가겠다 이거를.
그리고 실제로 문재인은 늘 그런 식으로 해왔습니다. 늘 수백만 마리의 개돼지 앞세워가지고 일들을 추진해왔어요. 이번이라고 뭐 다르게 생각하겠습니까? 이와 관련된 일이지만은 저는 이 조국 사태를 보면서 뭐 다른 사람들도 얘기한단 말이에요. 정유라하고 지금 비교하잖아요. 조국 딸하고. 정유라하고 비교하지 말고 박 대통령하고 한번 제대로 비교해보란 말입니다. 조국 사건하고. 박 대통령 주변에서 저런 비슷한 건 한 건도 없어요. 조국이 저지른 비리와 비슷한 건 단 한 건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정유라 건을 막 보도하면서 마치 이거 뭐 서로 서로 피장파장한 것처럼, 그러니까 정유라도 저렇게 아작을 냈으니까 조국 딸도 그렇다? 아니에요. 박 대통령까지 안 가더라고 정유라 건만 봐도 이렇지가 않아요. 절대. 정유라 입시 비리 없습니다. 부정입학 없어요. 정유라. 아시안게임 금메달 따가지고 당당하게 특기생으로 입학했습니다. 부정장학금 없어요. 아시안게임 금메달 땄기 때문에 국가에서 연금이 나와요. 부정장학금 받은 거 없습니다. 단 하나, 태릉선수촌에 입촌해가지고 국가대표 훈련하느라고 수업 좀 못 들어간 거 그거밖에 없습니다. 조국 딸하고 비교가 되는 사안이 아니에요. 저는 왜 이 시점에서 지금 박 대통령 팔월 이십구일 날 판결 나왔죠. 이 시점에서 박 대통령하고 우리는 당당하다, 저런 쓰레기하고는 다르다, 이렇게 치고 나가야 된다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같이 덮었어가지고 나경원이 뭐 황교안이 뭐 장외투쟁하니 어쩌고저쩌고 떠드는데 왜 이게 안 먹히냐면은 박 대통령이 온갖 뇌물을 받고 온갖 국정농단 저지르고 그렇게 덮어서서 탄핵을 당하고 감옥에 있지 않습니까? 그 세력으로 지금 덮어 씌워놨습니다. 문재인과 수백만 마리의 개돼지가 우리와 박 대통령을 조국하고 똑같은 놈들을 이미 덮어 씌워놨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런 세력이 조국을 깐다? 아유 똑같은 놈, 이렇게 지금 물타기가 되고 있는 거고 문재인과 개돼지들이 그거 믿고 막 나가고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박 대통령의 누명을 벗기지 않으면은 조국이 제이의 조국, 제삼의 조국, 제사의 조국이 나와도 이런 식으로 가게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자유한국당 완전히 잘못 가고 있는 겁니다. 박 대통령 묶고 가면은 이런 사태가 벌어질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믿는 건 그밖에 없는 거예요.
또 하나 문제가 있죠, 문재인에게는. 지금 대한민국 언론이 난 참 이해가 안 되는 게, 대한민국이 해외 유학생을 가장 많이 보내는 나라입니다. 국민 비율이 합쳐가지고. 여기 있는 저기 조선일보, 저기 동아일보, 여기 연합뉴스, 해외 유학파들 천지예요. 근데 국제뉴스를 똑바로 보도를 안 합니다. 지금 문재인은요, 이미 미국이 주도하는 국제사회에서는 끝났어요. 완전히 끝난 사람이에요, 끝난 사람. 그걸 지금 똑바로 보도를 안 하고 있는 거예요. 문재인이가 지소미아를 파기했을 때 그때 이미 게임 끝나버린 겁니다. 한일 관계 갈등이 아니라 그거는 문재인이가 김정은이 눈치 보면서 미국에다가 칼을 써버린 거거든요. 그걸 어떻게 미국이 용납하겠습니까, 이 상황에서. 이미 국제사회에서 끝나가고, 끝나간 게 아니라 끝났고, 문재인이가 알아요, 그거를. 자기 명줄이 얼마 안 남았구나. 그래서 조국 같은 부패를 함께하는 동지, 부패를 함께하는 동지, 그리고 수백만 마리의 개돼지, 이렇게 묶어갖고 최후의 결사항전을 하려는 겁니다. 국제사회에서 끝났기 때문에 벌어진 사건이에요, 이거는. 근데 그 문재인 지 하나 살기 위해서 이제 지금 뭐 나라가 엉망되고 있지 않습니까? 요 조국건도 엉망이 되고 있지만은 지금 일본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대한민국 완전히 손봐주겠다. 어. 옛날에 더블유비씨 야구대회에서요, 이치로라는 일본의 최고 야구 선수가 향후 삼십 년 동안 일본을 못 넘게, 넘보지 못하게 해주겠다 했는데, 지금 일본의 아베 정권이, 자, 미국도 이제 승인하지 않았어요. 한국을 때려부수는 거 미국도 지금 눈 감아주고 있습니다. 기회가 왔다. 이번 기회에 한국이 삼십 년 동안 일본을 못 넘게 한번 손봐주겠다. 지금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지금 보도 안 되죠? 미디어워치에 보시죠. 미디어워치에 일본의 진짜 현지 언론 보도를 우리가 다 지금 소개하고 있는데, 완전히 지금 일본은 거의 전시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이 깝죽대는 거 이번 기회에 짓밟아 놓겠다 이러고 있어요. 그럼 문재인은 지금 뭐 하고 있냐? 문재인은 독도 가지고 쇼를 하려고 그래요. 또 문재인이. 문재인이 마지막 살길 자기는 독도에서 한번 쇼를 하겠다. 의도적으로 독도를 계속 부각시켜가지고 일본하고 독도에서 지금 충돌하려고 합니다. 어제 일본의 국회의원이 이번 기회에 독도를 가져오자 그 발언했죠. 그거 한국 언론들이 망언 망언 그러는데요. 일본 현지에서는요, 드디어 기회가 왔다. 아, 독도 가져간다. 열화와 같은 지지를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국회의원이 그딴 말 떠든 거 아닙니까? 일본은 문재인이 이용해가지고 대한민국 완전히 벗겨먹으려고 지금 다 준비하고 있어요. 문재인이가 독도에서 쇼하잖아요. 일본 자위대가 독도에 들어와서 독도 점령해버릴 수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십일월 달 안에 그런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한국이랑 일본이랑 독도에서 전쟁하잖아요. 그 게임도 안 돼요. 게임도 안 돼요. 어, 시작하자마자 그냥 독도 뺏깁니다. 자, 그러면은 그런 사태 벌어지면은 저기 북계 김정은이, 김정은이도 이제 또 기회가 왔다 해서 민족의 땅 독도를 지켜주겠다 이러고 뛰어나올 겁니다. 김정은이. 그 사태까지 가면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참지 못해요. 그 사태까지 가면은 더 이상 못 참겠다. 트럼프 대통령이 일본을 지원해가지고 문재인이 김정은이 다 끝장을 내버립니다. 자, 우리가 볼 때는 이런 사태가 벌어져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이 김정은이 다 끝장 내주면은 좋을 것 같죠? 좋을 것 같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사태 벌어지면요, 트럼프의 힘으로 아베를 이용해서 문재인과 김정은이 날아가는 순간에 대한민국과 한반도는 다시 일제의 지배 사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아베한테 나라 먹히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저희 주위 사람들을 했더니, 와, 우리 같은 애국 국민들의 절대 다수는 문재인 꼴 보는 것보다 참 아베가 낫다 지금 이러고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죠. 우리 땅, 우리 조국을 아베가 짓밟게 내버려두면 될 수 있습니까? 그럼 우리가 뭐 해야 됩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아베 움직여서 문재인이 끌어내리기 전에 우리가 먼저 끌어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우리 국가와 민족이 촉각을 다투는 사태입니다. 문재인이하고 김정은이가 자기 살려고 한반도와 독도를 담보로 도박판을 벌이고 있는데, 우리 땅 가지고 문재인 같은 역적놈이 자기 살려고 도박판 벌이게 놔두면 됩니까? 먼저 끌어내려야죠, 먼저. 문재인이 십일월 달까지 못 끌어내리면 제가 볼 때는 이제 일본한테 다 털리게 돼 있는 사태예요. 조국! 조국 아웃. 조국이 문제가 아니죠. 어. 조국이라는 자를 개돼지와 함께 밀고 가는 문재인이가 진짜 원흉 아닙니까? 어. 이제는요, 제가 국권 이 주말 집회 때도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 미국과 일본이 이 정도로 움직이잖아요. 우리가 홍콩처럼, 지금 홍콩은 시진핑이 무슨 군대 움직이니 뭐니 하잖아요. 지금 한국에서요, 우리가 역적 문재인 끌어낸다 했을 때 대한민국 군대 안 움직여요. 문재인이가 계엄령 설치한다? 안 움직입니다, 대한민국 군대. 왜? 대한민국 군대는 미국이 배후가 있잖아요.
홍콩이야 시진핑이 지금 군대 움직인다 해도 홍콩은 지금 중국 거잖아요. 그래도 미국 눈치 봐가지고 못 움직이는데 우리가 문재인 끌어내려가는데 무슨 대한민국 군대와 경찰이 문재인 지켜주겠습니까? 이미 국제사회에서 게임 끝났는데. 조국 건은 간단합니다. 문재인이가 조국을 이용해서 개돼지들을 움직이듯이 우리도 조국을 이용해서 문재인을 끌어내려야 되는 겁니다. 이거 갖고 아마 여러분들 참 답답했을 거예요. 왜 이렇게 이십 대, 삼십 대 애들이 반역자들을 지지하는지. 지금 서울대, 고대, 뭐 부산대 이십 대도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에 천운이 있는 겁니다. 천운이. 이십 대 청년들이 이제 드디어 개돼지에서 벗어나서 사람으로 다시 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원래부터 알았죠? 문재인 이런 자라는 거. 뭐 우리가 몰랐습니까? 저 인간들 앞에서만 공정 정의 얘기하지 뒤에서는 다 패거리끼리 해먹는다고 모르는 사람 있어요. 우리가 다 알았죠? 우린 다 알았는데 몰랐던 청년들, 이십 대 삼십 대 젊은이들, 이제 우리가 그들과 손잡고 청와대로 가서 청와대에서 딱 백만 명만 모입시다. 청와대에서 백만 명만 이박 삼 일 동안 버티고 있으면요, 문재인 끌어낼 수 있습니다. 저는 자유한국당 애들이 문재인 끌어낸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그건 하지도 못하고요, 걔들은. 우리는 왜 끌어낼 수 있냐? 박 대통령의 청렴과 진실과 신뢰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그거 힘도 같이 합쳐가지고 문재인 끌어낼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부정부패 비리 정권을 옹호한 게 아닙니다. 우리는 청렴한 정권을 옹호해왔던 겁니다. 그 힘과 같이 진실의 힘으로 딱 이십 대 삼십 대 한꺼번에 모아서 백만 명만 청와대 가서 이박 삼 일 동안만 있어 보십시오. 문재인 끌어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못하고 나중에 진짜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이 체포해버리면은 이제 아베가 한국을 지배하게 됩니다. 아주 절박한 상황이자 우리 대한민국이 어쩌면은 큰 기회일 수도 있어요. 이 힘으로, 우리 힘으로 문재인 끌어내리고 김정은만 끌어내리면은 아베도 우리한테 함부로 못하고 우리가 아시아의 미국 동맹국으로서 아시아 전체를 주도할 수도 있는 상황. 우리 이제 구월달이죠, 오늘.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우리 목숨 걸고 우리의 생존권을 지키기 위해서 문재인 끌어내리러 청와대로 돌격합시다. 돌격하자! 돌격하자! 백만 명을 모읍시다. 감사합니다.